대박인가?
자, 대전 기후정의 모임
와, 맞다. 묵 누룽지. 와, 맞다.
기후정의 SOS가 끝났습니다. 어쩌면 더 재밌을지 모르는 후토크 브이로그를 촬영하겠습니다.
하나만 그 젓갈 안 잡수셔? 네네.
자, 소감 한마디.
안녕하세요, 한재강입니다.
소감. 소감.
나날이 발전하고 있는, 나날이 실력이 늘어나고 있는 우리 대전기후정의 SOS입니다. 더 재밌게 봐주세요.
아, 지금 방송이 너무 진지했는데 이 후불까지 이렇게 진지하면 어디서 코미디를 찾는가 우리는.
그랬어요. 그랬어요.
특별한 팀이니까.
와, 고맙습니다.
이게 소금 땅콩.
고맙습니다.
아, 후석이는 그 울음을
내가 언제? <laughs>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. 이렇게 네.
사진 안 찍어줘도 되죠?
네네네.
<laughs> 안녕. 난 밝은 사람이야. 운 적이 없어.
그래? 왜 울었어요 근데?
운 적이 없어.
그래요? 오늘의 저기 뭐야 소감이라도 한마디.
에헤.
오늘 이렇게 너무 잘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건윤하고 휘가 방청객으로 와줘서 더 잘 된 것 같아요. 다음번에도 건윤은 노래 부르고 휘는 또 방청객으로 오겠지?
깡그다 깡그.
자, 여러분.
건우라니.
예.
나 한마디.
근데 막걸리 너무 맛있어요.
아이씨.
근데 진짜 막걸리 맛있다.
오, 이 정말 새콤한.
한재각 선생의 선수의 은주 장면을 촬영해 놓겠습니다.
음주 먹방이다.
아니야.
맞네, 음주 먹방.
여기 아리랑이라는 데인데요. 진짜 막걸리 맛있어요. 네, 오십시오.
약간 다큐 테마기행 약간 이런 느낌.
쟤도 눈 커졌어. 제각이 저렇게 눈 커지는 거 거의 본 적이 없는데 진짜.
<laughs>